안녕하십니까. EBS에서 가장 잘생긴 앵커 박휘순입니다. 쉬운 우리말 뉴스 그 첫 번째 소식입니다. 뉴스라고 다 같은 뉴스가 아니다. 에? 이게 무슨 말이죠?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이트 뉴스, 스폿 뉴스, 피처 스토리? 이게 다 무슨 말이죠? 에?
사람들에게 늘 새로운 소식을 전하는 뉴스.
공모전을 열어 국민들이 원하는.
뉴스도 그 성격에 따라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스트레이트 뉴스, 스폿 뉴스, 피처 스토리.
국제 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오늘 오전 6시 30분을 기준으로 1학년 신발장이 있는데 운동화가 가득 차 있습니다.
쉬운 우리말로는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와, 뉴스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뉘는지 미처 몰랐는데요. 각각 어떤 뜻이 있는지 쉬운 우리말로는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스트레이트 뉴스는 그날 벌어진 사건이나 현재까지 진행되고 있는 사건을 육하원칙에 따라 짧게 전하는 뉴스를 말하는데요. 토막 뉴스라는 우리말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폿 뉴스는 뭘까요? 라디오나 TV 방송에서 프로그램의 진행을 잠시 멈추고 방영하는 아주 짧고 간단한 뉴스가 스폿 뉴스인데요. 초점 뉴스 혹은 반짝 뉴스라는 쉬운 우리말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또 피처 스토리는 특집 기사라는 말로 바꿔 쓸 수 있고요. 뉴스에서 시청자들에게 시각적인 이미지로 정보를 제공하는 인포그래픽은 정보 그림이라는 쉬운 우리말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박휘순의 쉬운 우리말로 바꿔드림. 오늘은 뉴스와 관련된 외래 용어들을 쉬운 우리말로 바꾸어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EBS에서 일단 해봐요 생방송 오후 1시를 진행하고 있는 신동진 아나운서입니다. 뉴스와 관련된 외래 용어들, 저도 앞으로 쉬운 우리말로 바꿔 쓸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야겠네요. 그럼 오늘의 문제 드리겠습니다. 단체나 기관에서 새로운 소식이나 정보를 알리기 위해 사람들에게 정기적으로 보내는 유인물을 뉴스레터라고 하는데요. 이 뉴스레터는 우리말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